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드래곤라자 오리진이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원래 이 게임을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 원래는 어떤 게임을 하려고 했냐면 바로 인기 차트에 있는 정마담이라는 게임이 있더라고요. 원래 이걸 하려고 이걸 설치를 받았어요. 근데 밑에 보니까 여기서 드래곤라자 오리진이라고 보이더라고요. 이 게임이 오리진이라 붙은 거 보니까 이 게임이 원래 있었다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이걸 처음 보거든요. 드래곤라자? 우선 눌러보니까 게임 자체가 한국 게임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유아이가 한국스럽죠. 그래서 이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다운받자. 뭐야, 다운로드가 오천 원밖에 안 돼? 언제 나왔는데? 어, 게임이 언제 나온 거야? 유월 십칠일 날 아니, 유월 십칠일 날. 출시일이 이거고 업데이트 날짜가 이거면 차이가 별로 안 나죠. 그러면 출시일은 아마 이날 같아요. 이날 유월 십칠일 드래곤라자 오리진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게임을 다운받으면서 이 게임에 대해 좀 알아봤어요. 우선 무과금으로도 게임을 할 수가 있대요. 뭐 재밌게 뽑기도 가능하고 하다는데 한번 봅시다. 근데 기업 정보를 이따 공개하겠지만, 야, 자, 우선 서버 선택, 그랑엘베르, 아사스. 어, 발음이 다 어려운데? 자, 모든 서버가 이거, 이거야? 그럼 그랑 엘베르 하겠습니다. 베르. 자, 캐릭터 같은 경우는 기사, 궁사, 마법사. 오, 역캐릭 두 개, 남캐릭 하나. 그럼 저는 기사를 해야겠네요. 와, 그림체는 이쁜 것 같은데? 근데 그래픽이 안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건 뭘까? 우선 들어가. 자, 이름은 꼬무신. 자, 들어왔고 드래곤 라자라는 게임 있었나? 잠깐만, 이 게임 뭔가 어디 거랑 비슷한데?
하시합니다.
그래픽이? 자, 어쨌든 스킵. 야, 뭐야, 똑같은데 유아이가? 그 뭔 게임이지?
가방을 터치하세요.
블레스 아닌데? 뭐지? 앞전에 그 있는데?
장 한 번 더 터치하.
자, 무기를 착용하세요.
이제 본격 가시죠.
알겠어요. 왠지 낯이 익어. 우선 유아이 같은 경우는 당연히 낯이 익은데 이거 그래픽이 너무 낯이 익어요.
가방을 터치하세요.
야, 스킬 이것도 똑같이 사야 되냐?
한 번 더 스킬 부분은 새로운 스킬을 특정 퀵슬롯에 등록하여 사용하면 좋습니다.
자, 스킬 이 뭐야? 뭔 스킬인데?
일부 스킬 이제 장소를 이동해 테스트 터치 잘하셨습니다.
야, 뭔 스킬이냐고. 알겠어, 갈게. 야, 근데 사람이 없다. 게임이 나온 지 사 일밖에 안 됐는데. 자, 공격하고.
터치 터치하세요.
<laughs>
좋습니다.
미쳐버리겠다. 어, 바닥 터치 된다. 야, 바닥 터치 돼. 자, 여기 빨간색 불이 들어오니까 한번 눌러볼게요. 자, 선물, 레벨 달성, 십오 일 출석 패키지. 이거 뭐야? 모험가의 성장 버프 물약? 받아봐. 연속 출석 받아. 자, 그러면 성장 물약을, 야, 귀환인데? 자, 인벤 열어서, 야, 성장 물약 어딨냐? 우편? 우편에 있나? 자, 여기 있네요. 자, 그러면 상자 하나 깔아보고, 사전 예약? 이거 뭐야? 희귀펫. 오, 지금 안 돼? 희귀 변신은 안 돼? 이거 뭐야? 화렌차의, 뭐야? 뭐? 화렌차의 사냥 버프 물약. 오케이. 데미지 이십에다가 데미지 감소 십, reduction이죠. 경험치 추가 백 퍼센트. 둘 다 먹어. 자, 다시 날라가. 자, 분명히 용기랑 철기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철기가 있네요.
공격하는 퀵슬롯을 사용합니다. 편 아이템을 선택한 후
자, 철기 내려놓고, 자, 용기 이제 받겠죠? 이거 깨면. 자, 이제 용기 받았고, 이건 뭐야? 삼 단 가속? 잠깐만. 가속 물약. 이, 아, 삼 단 가속까지 있어? 이거 진주네. 이거는 자경단의 방어구? 여기 ip사귀가 붙은 거 보니까 이건 뉴비들이 쓰는 것 같아요. 안 팔리는 거. 자, 스탯 같은 경우는 힘, int, dex, Wis, con이 있네요. Con.
모험가님이 사 레벨이 오르 곧
예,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게임 초반부다 보니까 좀 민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자, 다녀왔고, 지금 뭐 튜토리얼로 뽑기를 하라고 했는데 총 열 뽑기 되더라고요. 근데 한 번도 뽑기 하는데 영 원이에요. 이게 뭐지?
뭐야, 구매할 수 없다고? 야이씨, 그럼 왜 누르게 만들어놨어? 자, 상점만 다시 봅시다. 이 소환에서 일일 한정이 있는 것 같아요. 야, 오만원. 레벨이 낮아서 구매가 안 된다고? 레벨 삼십 돼야 돼? 오케이. 이것도 한 번 주는 거야? 열 번 주는 거야? 일 회 뽑기네, 일 회 뽑기. 자, 어쨌든 다시 다녀오도록 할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자, 다녀왔고 지금 레벨은 삼십을 찍었습니다. 삼십 찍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는데 왜 그냥 곤욕스러웠어요. 자, 어쨌든 삼십 찍었고 이제 변신 뽑기 같은 거 할 수 있겠죠? 삼십 년 찍었으니까. 자, 들어가 보자. 야, 소환 뽑아. 이거 일 회 뽑기 쓰레기. 그럼 펫 뽑아. 자, 또 쓰레기. 오, 컬렉션 나왔네요. 자, 이제 상점을 좀 돌아봅시다. 자, 이벤트. 음, 오림의 귀걸이 다이아 패키지, 콜리의 펜던트, 변신 스타터. 오, 어쩌고저쩌고. 어마어마한데? 장비 한번 볼까? 야, 티셔츠, 완력 티셔츠. 야, 알겠어. 그 다음에 반지도 있고요. 그 다음 귀걸이 당연히 있고요. 자, 펜던트 있고요. 그 다음 팔찌 있습니다. 게임이 정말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 근데 어딜 봐서 무과금이 할 수 있는 게임이지? 그냥 리니지 아리, 아니다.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어떤 게임이랑 비슷하다고 했죠, 그래픽이. 이 게임 어떤 거랑 비슷하냐면 카이온입니다. 카이온. 카이온 M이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그게 작년인가 나왔어요. 그거랑 비슷해요. 제가 영상을 편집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정말 똑같습니다. 자, 잠깐 다녀왔고요. 지금 거미를 잡고 있습니다. 거대 거미. 와우. 이게 이천십구 년도에 나왔을 때 리니지 M을 따라했다고 제가 많이 욕을 했던 것 같은데, 우선은 그거는 좀 사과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이후에 나온 게임들이 죄다 그렇게 나와갖고 그것 때문에 깐 거는 제가 사과를 합니다. 근데 몹들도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 게임보단 나아요. 왜냐면 일 년 뒤에 나온 게임이다 보니까 카이온 같은 경우는 오토가 진짜 바보였거든요. 근데 이거는 오토는 바보는 아니에요. 그래서 그나마 낫습니다. 그거보단 낫다는 거예요. 게임이 낫다는 게 아니라. 자, 그리고 유아이 같은 경우는 그냥 대한민국에서 이제 정형화 됐죠. 그래서 유아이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자, 이제 여기 보면 자, 여덟 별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 보석 같아요. 정확하긴 모르겠지만 보석을 조합을 해서 뭐 버프를 받는 것 같아. 뭐 강화도 할 수 있고 뭐 재부여 같은 것도 있는 거 보니까 옵션도 돌려서 다시 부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승급도 있고. 자, 이것만 보더라도 천장이 없는 게임인데 대박이다. 그냥 변신 바꿔줘. 이 공짜 변신 있어. 자, 변신 바꿔주고, 그 다음에 레벨 패키지에서 여기서 영웅 변신 주거든요. 자, 이거 바꾸고 우편에서 바꾸고. 뭐야, 이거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작업장인가요? 까면 야, 아, 변신 걸 주는 게 아니라 똑같은 걸 이걸 주는 거네. 어마어마합니다. 자, 매뉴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그냥 대한민국 모바일 게임이에요. 이게 뭐 작년에 나왔던, 재작년에 나왔던, 몇 년에 나오던 이상하지 않은 게임인데, 자, 그리고 이 게임이 재밌냐고 만약에 물어보신 분이 있다 하면 그냥 해보세요. 아니면 그냥 이 영상을 보시면 되겠지만, 자, 대한민국 미래가 이 던전 배경 같아요. 정말 밝은 것 같은데, 아, 이건 리니지 아류작이 아니라 카이온 M 아류작이죠. 너무 그래픽이 비슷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변신도 어마어마합니다. 자, 일반, 고급, 희귀, 영웅, 전설. 보통 전설까지만 나오는데 신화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여기 보이시죠? 반짝반짝 거리는 거 축복받은 이래요. 그렇다는 거는 축복이 없는 것도 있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 보시면 축복 분해 합성도 있어. 자, 어쨌든 저도 이제 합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합성 좀 해봅시다. 전체 선택 합성. 자, 세 장 중에 안 나왔고, 자동 합성 안 나왔고, 이것도 확률이 대략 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안 나와요. 요즘에는 게임들이 다 대한민국에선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정말 어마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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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합니다. 자, 펫도 합성에 자, 안 나오고, 대략 몇 번 했지? 야, 안 나와. 역시 합성은 안 되네요. 근데 펫 같은 경우는 전설까지밖에 없네요. 야, 전설까지밖에 없어? 아, 신화가 있네요. <laughs> 신화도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아홉, 열 개네. 신화가 열 개인데 축복받으니 다섯 개, 노축복이 다섯 개. 이것도 컬렉션 하려면 다 모아야 되는 거 아니야? 돈 많은 사람들은? 어쨌든 대한민국 엔씨소프트가 어마어마한 똥을 싸놓은 것 같아요. 그 똥을 정말 다른 분들이 같이 똥을 싸고 있는데 정말 재밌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차라리 이 게임보다 제가 다운 받으려고 했던 정마담인가? 그 게임이 중국 게임이거든요. 그 게임을 했으면 더 낫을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레이드라는 게 있고 공성도 있는데 밑에 보면 거래소도 있죠. 근데 거래소 같은 경우는 뭐 작업장 때문에 뭐 사십오 렙으로 막아놓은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작업장이 사십오 렙까지 찍지 않을까? 어쨌든 야, 어마어마하다. 대박이다. 음... 랭킹도 있구나. 알겠어. 자, 출석 체크를 하면 뭐 반지라든가 뭐 귀걸이 이것저것 주는 것 같아요. 정말 이런 게임도 이렇게 뭐 돈을 빨 수 있구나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처음 인사할 부분에 제가 이 게임 회사를 언급을 했는데 잠깐 보면 눌러보면 기업 정보가 어마어마해. 자, 사원순 열여섯 명이고 매출액이 칠억이네요. 일 년 매출액이가? 그러겠지? 자, 그리고 재무 현황을 보면 매출액이 칠억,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칠억, 당기순이익 사억, 자본금? 자본금이 십억이야? 야, 십억으로 게임 만들고 이러면 좋은 거 아닌가? 자본금 십억 갖다가, 야, 투자를 좀 많이 받으셨나봐요. 자, 어쨌든 대한민국에서는 이렇게 게임을 만들어도 팔리기 때문에 게임을 만드는 것 같아요. 많은 게임 회사들이. 자, 어쨌든 오늘 제가 드래곤라자 오리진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해봤는데요. 이 게임은 뭐 나중에 정말 일 년 뒤에 다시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황이 어떻게 되는지 그것 때문에 한번 해볼 것 같은데, 뭐 이 게임을 지금 뭐 재밌게 하시는 분들은 취향이 맞는 거기 때문에 재밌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성인이니까 본인 판단하에 게임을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저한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